안녕하세요. 201-12024 김미송입니다. 저는 Neural Fine-Tuning Search for Few-Shot Learning 논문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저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히 본 논문에 대해서 우선 한 줄로 설명을 하자면은, few-shot 학습의 효율성을 이제 극대화하기 위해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하는 논문입니다. 네, 본 논문의 인트로와 본 논문에서 다루고자 하는 문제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few-shot learning은 머신러닝의 한 분야로 매우 적은 수의 학습 예제만을 사용하여 모델이 새로운 작업이나 카테고리를 빠르게 학습하도록 하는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지 분류, 음성인식 등의 작업에서 소수의 샘플로도 효과적인 학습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특히 데이터를 많이 수집하기 어려운 분야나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few-shot learning의 주요 도전은 한정된 데이터에서 과적합을 피하면서도 일반화 성능을 유지하는 것인데요. 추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부분이 본 논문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few-shot 학습은 기계학습 분야에서 중요한 문제 중 하나로서 매우 적은 데이터로부터 빠르게 학습하고 일반화하는 능력을 컴퓨터에 부여하는 기술입니다. 특히 이제 데이터 획득이 어렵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응용 분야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F로 나타나 있는 부분이 이제 Feature Extractor가 되겠고 그 속에 이제 한 layer로 자리 잡힌 애들이 G라고 적힌 친구들인데 저 친구들이 이제 Minimal Unit for Adaptation이라고 해서 이 few-shot learning에서 최소한의 유닛을 가진 layer 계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은 파라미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few-shot 학습의 접근 방법들은 대부분 이제 고정된 아키텍처에 대한 간단한 미세 조정이나 전이 학습에 의존하여 새로운 작업에 대해 적화되지 않아서 이제 성능이 제한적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점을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아키텍처 자체를 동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본 논문에서는. 그러면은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이 본 논문에서의 꼽은 문제점은 이 few-shot 학습 자체가 네, 데이터 획득이 어렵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부분에서는 이제 적은 수의 학습 예제로 인해 모델이 과적합되기가 쉽고 일반화 성능이 크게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효과적인 학습 전략을 이제 도모하겠다라는 것이 이 논문에서 제시하는 문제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논문에서는 이제 그럼 어떻게 하면은 가장 최적화된 전략을 세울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는 NAS, Neural 이제 Architecture Search라는 것을 활용해서 새로운 방안을 이제 기법을 제시하는데요. 그 이제 새로운 기법으로는 이제 NFTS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NFTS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Neural Architecture Search NAS가 과연 무엇인가? 이거는 이제 한국어로 설명을 드리자면 신경망 탐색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본 논문에서는 이 친구를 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네, 요 친구들을 이용해서 이제 NFTS라는 것을 명명하는데요. 이 Neural Architecture Search란 이제 최적의 네트워크 구조를 자동으로 찾아내는 방법론으로 주어진 작업에 가장 적합한 아키텍처를 탐색하는 것입니다. 네, 주어진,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주어진 작업에 가장 적합한 아키텍처를 탐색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이제 복잡한 dataset이나 특수한 작업 조건에서 모델의 성능을 최대화하는 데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는 이제 적용을 보자면은 supernet과 이제 학습 과정, 즉 training process에 적용된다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두 과정 모두 조금 이따가 NFTS라는 것에 이제 과정으로 나올 텐데요. 일단 supernet에 대해서 보자면 이제 NAS를 위해서 연구에서는 모든 가능한 아키텍처 조합을 포함할 수 있는 supernet이 구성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supernet 자체는 이제 다양한 네트워크 구성을 동시에 표현하고 평가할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raining process는 이제 supernet 자체를 무작위로 이제 경로를 샘플링해서 훈련되는 것인데요. 각 경로는 이제 아키텍처의 특정 구성을 나타내며 이러한 방식으로 다양한 구성의 성능을 평가하고 최적의 구성을 찾아냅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따가 알고리즘으로 등장을 하게 될 것입니다. 즉, 이제 NAS는 이제 주어진 dataset과 작업에 가장 적합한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자동으로 찾는 기술인데요. 그럼 이 기술을 이제 누구에게 few-shot 학습 문제에 적용해서 이제 각각의 few-shot 작업에 가장 적합한 이제 미세 조정 전략을 찾고자 해서 이제 NFTS라는 기법을 명명한 것인데요. 이 NFTS는 전체 검색 공간 내에서 가능한 아키텍처 모든 것을 포함한 supernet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이 supernet은 각각의 layer를 이제 어떤 layer에서 어댑터를 사용할지 아니면 파라미터를 미세 조정할지 등을 결정하는 이진 결정을 내리고 그 후에 이제 supernet은 임의의 경로, 이제 무작위 경로로 샘플링하여 학습되고 이제 그 중에서도 최적의 경로를 발견하기 위해서 계속된 탐색을 수행하는 작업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Neural Fine Tuning Search NFTS를 보면은 supernet 디자인과 이제 learning process, 즉 트레이닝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는데요. supernet 설계, 즉 디자인 같은 경우는 모든 가능한 아키텍처를 포괄할 수 있는 supernet을 설계했다고 아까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 supernet은 여러 layer에서 미세 조정될 파라미터와 이제 어댑터 모듈 사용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learning process training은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무작위 경로로 이제 샘플링해서 훈련이 되고, 그리고 이제 각 경로는 특정 아키텍처 구성을 나타내는데 이를 통해서 네트워크는 다양한 구성을 실험하고 성능을 평가해서 다 최적의 이제 경로를 찾아내는 것이 본 논문에서 다루는 NFTS의 기법이고, 그리고 그러한 기법을 가지고 이제 뒤에 실험을 한 부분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이제 알고리즘으로 표현이 되는데 알고리즘 표현되는 부분을 잠깐 살펴보자면은 입력값은 두 가지 알고리즘이 나오는데 입력값은 F 그리고 저기 N 그리고 이제 뭐 라플라스 등이 나오는데요. 네. 라플라스 기호 저렇게 생긴 친구들이 나오는데 뭐 간단하게 dataset이 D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F는 이제 supernet의 모든 가능한 아키텍처를 포함하는 모델이면서 이제 이 훈련에 대해서 가장 큰 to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N은 이제 step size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알고리즘은 이제 supernet training에 대한 것으로 이제 few-shot 학습 설정에서 미세 신경망 미세 조정을 최적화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이고 출력 값으로는 train supernet이라고 해서 훈련된 supernet 모델이 이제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과정을 잠깐 한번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이제 dataset D라는 dataset을 샘플링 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support set S와 query set Q가 있는데 두 친구들을 샘플링하고 이제 경로도 샘플링해서 이제 학습 가능한 파라미터들을 사용하고 이제 고정된 파라미터도 사용해서 이제 파라미터들을 업데이트하고 이제 프로토타입 손실이 이제 수렴할 때까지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아키텍처 구성을 실험하는 건데요. 각각에 대한 성능을 평가하고 최적의 구성을 찾아내는 과정을 자동화하고 이제 가장 효과적인 모델 적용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알고리즘도 입력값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제 최적의 아키텍처 경로를 탐색하는 과정을 기술하고 있는데 출력값이 이제 최적의 아키텍처 경로가 될 것 같고요. 과정을 보자면 제일 처음에 이제 P라는 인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P라는 population을 무작위로 초기화하고 그리고 이제 반복하는 과정을 하는데 모든 dataset에다가 에피소드 이제 S와 Q를 샘플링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계속되는 반복, 재조합하고 새로운 후보군 생성하고 그리고 제일 적합도가 낮은 친구를 삭제하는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결국에는 이 적합도가 가장 최적의 적합도에 수렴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너무 많이 반복이 되다 최대 반복 횟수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알고리즘은 이제 최적의 아키텍처를 찾는 경로를 이제 자동화해 놓은 건데요. 복잡한 네트워크 구조와 큰 dataset에서 이제 계산이 굉장히 집약적으로 나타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진행되는 NFTS의 가장 강한 이제 두 가지 이점은 적응성과 이제 일반화 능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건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험 부분은 크게 항상 좋은 점만 이야기하고 있어서 실험 부분은 크게 다루지 않았는데요. 이제 본 논문에서 이제 NFT 성능을 평가를 했는데 meta dataset과 meta 앨범 dataset을 활용해서 평가한 건데 어쨌든 few-shot 학습 작업에서 다른 기존 방법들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였으며 특히 새로운 도메인과 카테고리에 대한 일반화 능력이 탁월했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의 결론으로는 이제 few-shot 학습을 위한 신경망 이제 아키텍처, neural architecture search가 어떻게 효과적인 미세조정 전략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고 이러한 접근 방식은 향후 이제 다양한 머신러닝 작업에 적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이제 향후 연구로서는 더 다양한 아키텍처 및 어댑터를 이제 search space에 포함시키거나 다른 유형의 머신러닝 문제를 본 기법에다가 확장시켜 볼 수 있다라는 것이 본 논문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NFT에서의 강점은 적응성 향상, Enhanced Adaptability, 그 다음에 뭐 성능 최적화, Performance Optimization, 그 다음에 일반화 능력, Improved Generalization, 그리고 자동화된 아키텍처 선택, Automated Architecture Selection 등을 예시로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도 가지고 있는데 단점으로서는 우선 계산 비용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조금 더 복잡한 dataset에서는 뭐 조금 더 복잡한 비용에 dataset에서는 이제 상당한 계산 자원을 요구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이 이제 첫 번째 단점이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time consumption으로 이제 시간 소모, 이제 과정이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 있으면서 이제 빠른 응답이 요구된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이런 걸 사용할 수 없겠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NAS 자체가 되게 복잡한 과정인데요. 이런 고급 기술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complexity, 복잡성을 배제할 수 없고요. 그리고 일관성 유지에 어려움이 있는데 이제 여러 시나리오 테스트를 거쳐서 이제 아키텍처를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일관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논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